성경 한글 퍼즐 제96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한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가로 1 에베소서 6장 2절 3절. 네 땡땡땡땡 땡땡땡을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세로 2 사도행전 25장 23절. 이튿날 아그립바와 땡땡땡가 크게 위의를 베풀고 와서 천부장들과 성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신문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세로 3 에스더 1장 11절. 왕후 땡땡땡을 청하여 왕후의 면류관을 정제하고 왕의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방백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세로 4 사사기 16장 13절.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하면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땡땡땡 일곱 가락을 위선에 섞어 짜면 되리라. 가로 5 사도행전 3장 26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땡땡땡 하셨느니라. 세로 5 로마서 1장 23절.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땡땡땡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가로 6 마태복음 11장 12절. 세례 요한의 때부터 땡땡땡땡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세로 7 시편 78편 52절. 자기 백성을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땡땡 하셨도다. 가로 8 이사야 53장 7절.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땡땡땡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세로 9 사도행전 27장 10절 11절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행선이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가 있으리라 하되 백부장이 땡땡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가로 9 디모데전서 1장 5절 경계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땡땡땡땡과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나는 사랑이거늘. 가로 10 아가 4장 2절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온 땡땡땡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세로 11 에베소서 1장 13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땡땡땡을 받았으니. 성경 한 구절 One Bible verse. Honor your father and your mother, so that you may live long in the land the Lord your God is giving you. Exodus 20:12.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한글 퍼즐, Korean 한글 퍼즐 2022년 5월 19일분의 정답을 2022년 5월 25일까지 보내주세요. 성경 한글 퍼즐 96회 정답은 2022년 5월 26일에 발표됩니다. 자, 지금 한글 퍼즐을 푸셔서 답을 koreanhangeulpuzzle@gmail.com으로 보내세요. 어려운 환경에 있는 학생들을 돕는데 함께 참여하세요. 감사합니다.